나는 소파.
소파?
아유. 아유.
좋았다. 아, 좋았다. 요거 나왔다.
아르 소소.
손을 좀 소소하게 먹을까?
아, 소소하게?
손을 그러면 나 파김치 필요해, 파김치.
소소하게 먹어야지.
나도 파김치. 어! 라면. 그래서 파국도.
파 마니아야.
너 무슨 라면 좋아해?
너라면? 너라면?
너라면 좋지.
파라면 안 좋아요, 형? 형 파라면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파라면 좋지. 알파국.
알파국? 아, 팥국에다가 계란 넣은 거. 알파 드라이버네 나라.
그러니까 파국에 알이 추가됐어.
야, 너 어디까지 받아줘야 돼?
다 받아줘놓고.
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던져놓고 나보고 치우라고 지금.
근데 건우가 요즘 많이 맞춰주고 있긴 해.
아, 근데 건우 이제 안 받아준다며.
아 맞아.
아, 얘도 스며들었어.
그러니까 재밌어해, 건우 형.
상며들었어.
얘 그 눈빛이 있다니까. 막 하면서 막 이렇게 이렇게 바라. 맞아.
아, 진짜.
나 근데 하다 보니까 좀 감을 잡아가는 것 같아, 예능에 대해서.
감나무 있어 여기? 감나무 있어 여기?
약간 없어졌어.
감나무 있어 여기? 아, 못 지나가요. 못 지나가요.